그냥 달려 들어가서 여기서 어디야? 대각으로 여기 놔버리는데 이걸 어떻게 받아?
어.
<laughs> 이게 머리 잡는 연습인데 이 라인에서 놓고 머리가 이렇게 나가면 안 돼.
네. 네.
이 라인 넘어가면 안 된다는 거지.
네. 아, 네.
그러니까 머리 안 나가고 이렇게 돌리는 그래서 바로 놔버리는 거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머리 안 나오고요.
머리 안 나가고. 머리 안 나가고 스윙해봐. 그렇지. 바로 옆으로 옆스윙을 해. 옆스윙을. 봐봐. 그러니까 여기서 이 스윙을 하지 말고 이 스윙을 해줘.
네.
이 스윙.
옆스윙.
완전히 옆스윙을 빼버려. 완전히 옆으로 빼버려. 더. 그대로 있어봐. 다시 해봐. 이쪽으로 빼. 스윙을 이쪽으로 빼라고. 더 빼. 그대로 천천히 해봐.
네.
여기서 그립을 더 반그립 잡아.
네. 네.
더 편하게 잡아.
네. 네.
아니, 그냥 더 편하게. 힘을 빼.
네.
힘 더 빼.
아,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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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손이 이리 돌아간다.
아, 네.
이렇게 끝까지 이리 오게.
끝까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야 마지막에 이제 먹여서 때릴 수가 있지.
아, 확 체중에서 가지.
이게 아니라고.
아, 예.
이 스윙 될 수 있으면 하지 말고 이 스윙으로 들어오라.
네네, 네.
그렇지. 그래야 먹여 때리지. 그렇지. 그 상태에서 머리가 안 나가게.
아, 네. 안 나가게.
머리가 절대 나가지 않게. 그냥 여기서 이렇게 도는 거야.
네.
그냥 이렇게 놔버리는 거야. 그냥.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봐봐. 여기서 중심력으로 쭉 뽑아 올려.
네. 네.
이렇게 쭉 뽑아 올려서 여기서 중력으로서 놔.
네.
중력으로 해서 공을 놓는 거야.
네. 중력에 의해서. 네.
그러면서 아니, 여기서 편하게 쑥 놔버리고.
한 번에 가야죠. 아니, 아, 편하게 그냥. 네.
쑥 뽑아 올려서. 그렇지. 더 편하게. 그렇지. 그렇지. 그런 느낌. 그 이제 거기서 가면은 우리가 칠 때, 잘 봐봐.
네. 네.
칠 때 여기서 이 흰 라인 있잖아. 네. 거의 대부분 이렇게 지금 나왔잖아. 뭐 라인에서 어떻게 됐어?
넘어왔어요.
넘어왔잖아.
네.
넘어오는 게 이렇게. 안 넘어가는 거.
안 넘어왔어요.
안 넘어가지?
네.
안 넘어가지?
아, 네.
안 넘어가고 공을 치셨다.
아,
그럼 스매싱이 뭐야, 이렇게. 안 넘어가고 때리는 거지.
아,
근데 거의 대부분 넘어간다.
몸이 넘어가지 말고.
세게 때리려면 넘어간다.
네. 네.
요거를 기본적으로 좀 알고 가야 돼. 그래서 머리를 움직이지 말고.
네. 네.
수비할 때는 될 수 있어. 안 움직이더라고.
네, 네.
딱 이렇게 치는데 공격할 때는 조금씩 이렇게 많이 움직이잖아.
네. 네. 아, 예.
공격 들어갈 때도 될 수 있어.
네.
머리를 안 움직이면서 공을 치려고 합니다.
음.
그렇지. 그렇지. 폭을 좀 더 크게 갖지.
네.
그렇지. 폭 크게. 오케이. 폭 크게. 오, 폭 크게. 그렇지. 그리고 왼손이 여기서 이런 식으로.
네. 네. 네.
시작. 스윙 나가면서 이렇게. 그렇지.
네.
스윙 나가고 이런 느낌.
네.
오케이. Good. Good. 오케이. 그 느낌으로.
네.
자, 그대로 나오지 말고.
네.
시작. 놔. 머리 나온다. 또 나오잖아.
아, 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멀리 봐. 그렇지. 텅. 다시. 텅. 머리 나온다. 머리 움직이지 마. 그렇지. 그렇지. 더 부드럽게. 더 부드럽게. 그렇지. 벌리지 말고. 임팩이 안 나와. 임팩이 안 나와.
네.
왜냐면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 지금.
아, 지금, 네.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 지금. 그냥 중력으로 놔야 되는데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
네. 네.
다시 중력으로 놔.
아,
그렇지. 그 정도 힘. 더 힘 빼. 더 힘 빼.
네.
더. 그렇지.
네.
이런 느낌 들어가야지.
아,
왜냐면 잘 봐요.
네.
우리 배드민턴은 강한 볼보다 날카로운 볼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날카로운 볼은 여기서 놔주면 날카로운 볼이 들어간다고. 한번 봐봐요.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놔주면 저렇게 튕겨나간다고.
네.
근데 여기서 잡으면 볼은 그냥 안 튕겨나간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여기서 그냥 이렇게 놔야 튕겨나가죠. 팡 하고 튕겨나가는 볼을 쳐야지.
네.
그래서 여기서 마지막에 놔야 된다.
아.
잡는 거는
네.
조금 우리가 이제 설명을 하면,
네.
국대들은 잡는 게 아니라 놔주는 거야. 세계 무대를 뛰는 선수들은 놔주는 거야.
음.
그리고 그러지 않은 선수들은 잡아.
음.
근데 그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크다는 것만 알고 여기서 그냥 놔주는 것만 자꾸 연습만 해라.
아, 네. 네. 아. 네.
다시 세게 때리려 하지 말고 그냥 놔준다.
네. 세게 때려. 네.
놔준다. 더 편하게 놔. 멀리 멀리 보고 놔. 그렇지. 놔. 오케이. 또 놔주고. 그렇지.
아.
그러면서 힘을 더 빼. 툭.
아.
힘 더 빼.
<laughs> 예.
더 앞으로 들어오고, 더 앞으로 더 들어와.
더 앞으로, 더 앞으로.
더. 됐어. 놔. 좋아. 놔. 오케이. 놔. 이렇게 볼이 맞아야지. 아, 얘만 이제 빠르게 놔.
네.
그렇지. 놓고. 나이스. 놔. 그렇지. 놔. 그렇지. 다리 폭이 너무 커. 조금만 작게 잡고요.
네.
폭 좀 더 작게 잡고.
네.
시작. 놔요.
이렇게 다리 폭이 너무 크단 말이야.
어,
다시 다리 폭 작게 놔버려.
어,
그렇지. 놔요 그냥. 다시 편하게 놔. 또 놓고. 나이스. 놔요. 공은 이래 쳐야 된다.
예, 예.
힘 하나도 안 들잖아요.
근데 이거 모으니까 좀 힘이 모아지는 느낌이 분산이 안 되고.
모아지잖아요. 네.
예, 예, 네.
다시 다리 좀 모으고 모으고 놓고. 오케이. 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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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고. 그런 느낌이에요.
어,
그러면 제가 여기서 바로 내가 보이니까 내가 한번 쳐볼게요.
네, 네, 네,
잠깐만 봐봐요. 자, 이렇게 이렇게. 그냥 놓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놓는 거야. 툭, 툭 놔주는 거야. 세게 치려고 하지 말고. 그냥 공이 오면 편하게 이렇게 해서 여기서 놓으면 돼. 여기 출발해서 그냥 이렇게 놓으면 된다, 그렇게. 머리 안 딸려가고.
네.
그러니까 세게 치려고 어깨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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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지 말라는 거지.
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덮으면서 잡지 말라는 거지.
네,
그러면 중심이 많이 쏠리잖아요.
네,
그러니까 중심을 안 쏠리게 해야 돼.
네,
그래서 편하게 그냥 놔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 자세에서 그냥 놔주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갈게요.
네.
자, 편하게 그냥 놔봐요. 놔봐요. 그렇지. 또 놓고. 나이스. 놔버려.
어, 예,
이런 느낌으로 공을 항상 칠 줄 알아야 된다. 완전 새로운 감각이잖아요. 이 정도로 힘을 빼야 된다는 거죠.
예. 중력 그 말, 그 자체인 것 같아요.
그냥 중력.
단어, 예,
그냥 놓는 거야, 그냥. 그냥 놓는 거야.
예,
머리 잡고 그냥 놓는 거야, 그냥. 이런.
예,
완전히 새로운 느낌이죠.
예,
다시 놔줘봐요. 툭 놔. 그렇지. 이제 놓는데 거기서 여기를 셔틀을 떨어뜨리게, 여기서 여기 떨어뜨려봐요.
어, 예, 아, 네, 네,
스매싱을. 그냥 놔, 놓기만 하면 돼. 놔. 그래서 떨어지죠.
어, 예,
또 놔. 다시 편하게 놓고, 이렇게 떨어지죠.
예, 어, <laughs> 톡 떨어지네.
아무것도 안 했는데 여기를 꽂힌다.
<laughs>
여기, 아니, 상상을 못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여기서 여기를 꽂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힘을 주면, 힘 한번 줘봐요, 이제.
예,
그냥 힘 줘봐. 쭉 나가버리잖아요.
아, 예.
그러니까 이런 차이가 엄청 난다고.
찬스 볼일 때 제가 아웃 많이 시키는데 잡아서 막 치니까, 아, 네, 아,
그러니까 힘을 잡으니까 막 때려버리니까 나가는. 힘을 빼면 뺄수록 툭 떨어지니까.
예, 예, 어, 예,
그러니까 더 힘을 빼봐. 더, 더. 그냥 더 힘 빼고 놔. 그렇지. 힘 빼고. 나이스. 힘 빼고. 오케이. 그렇지. 힘 빼고. 더 좋아졌어. 놔버려. 더 놔버려. 봐, 여기 꽂히지.
어,
그럼 우리가 찬스볼이 뜨면 뜰수록 세게 때리지, 그러니까 힘으로 때리려고 하지 말고 놔버려야 각도 생기고 더 빠르다는 거예요.
어, 예, 네. 와, 손도 못 대겠는데요?
손도 못 대지. 상대는 여기 있는데 공은 이 앞에 꽂히는데.
와, 예, 네, 와, 우와.
그러면은 우리가 잘 봐봐요.
네. 네.
그러면 우리가 내가 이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그냥 공이 여기 왔어.
네.
굳이 여기만 이렇게 놓으면서 이렇게 칠 필요가 없잖아.
네.
어디야? 이쪽 라인 보고 여기서 이렇게 놔버린다니까.
아.
여기 꽂혀가는데.
그럼 더 깊어지겠네요, 이게.
그냥 달려 들어가서 여기서 어디야? 대각으로 여기 놔버리는데 이걸 어떻게 받아?
아.
<laughs>
<laughs> 와.
그러니까 여기만 생각하고 있단 말이지.
예, 예.
근데 공은 저기서 여기 꽂히는데.
아.
그럼 옆으로 나가는데 어떻게 받아, 공?
그러니까 손이 안 닿네, 아예 그냥.
손이 닿을 수가 없는 거지, 아예.